아침에 눈을 뜨시면 가장 먼저 무엇을 하시나요? 혹시 잠이 덜 깬 눈을 비비며 혈당 측정기로 손끝을 가져가지는 않으신지요? 따끔한 아픔 뒤에 액정 화면에 뜨는 숫자를 보며 안도의 한숨을 내쉬거나 혹은 조용히 낙담하는 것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오늘은 또 뭘 먹어야 혈당이 안 오를까? 어제 저녁에 그걸 먹는 게 아니었는데 식사 시간마다 마음 한구석이 무거워지는 기분 제가 너무나 잘 압니다. 자식들은 전화해서 좋은 거, 맛있는 거 많이 챙겨 드세요 하고 말하지만 정작 마음 편히 숟가락을 들 수 있는 음식이 세상에 몇 가지나 있나 싶어 속상하고 서러울 때도 있으셨을 겁니다. 하지만 매일 아침 건강을 위해 애써 챙겨 드시는 바로 그 음식이 사실은 그 모든 걱정의 원인이 되고 있었다면 어떡하시겠습니까? 오늘 영상에서는 바로 그 지긋지긋한 걱정의 고리를 끊어내기 위해 반드시 피해야 할 최악의 아침 습관 네 가지를 먼저 낱낱이 알려드리고 이어서 밥상에 올리기만 해도 보약이 되는 최고의 아침 음식 네 가지를 속 시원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드리는 정보는 평생 의지해야 할 것만 같았던 혈당 관리에 자신감을 더해줄 든든한 기초가 되어 드릴 겁니다. 음식 앞에서 더 이상 주저하지 않고 병원 가시는 날 의사 선생님께서 어르신 혈당 관리를 어쩜 이렇게 잘하셨어요? 하고 칭찬받는 그날을 앞당기는 진짜 비밀을 알려드릴 겁니다. 요즘은 건강에 대한 정보가 참 많습니다. 오히려 그래서 무엇이 맞는지 더 헷갈리고 불안하실 때도 있으셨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복잡한 이야기는 다 빼고 우리 몸의 아침을 바꾸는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가장 확실한 몇 가지만 차분히 짚어보려 합니다. 자, 그럼 도대체 어떤 아침 습관이 우리 혈당을 그렇게 조용히 망가뜨리고 있었을까요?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네 가지 중에 혹시 내가 매일 무심코 하고 있는 것은 없는지 한번 꼼꼼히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최악의 습관은 바로 국에 밥 말아 먹기입니다. 입맛 없고 기운 없는 아침, 따뜻한 국물에 밥 한 덩이 말아서 후루룩 넘기면 속도 편하고 한 끼 해결한 것 같아 든든하시죠? 하지만 이것은 우리 혈당 관리에 있어서는 정말 피해야 할 습관 중 하나입니다. 왜 그런지 차근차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원래 우리 몸은 음식을 입에 넣고 꼭꼭 씹는 행위 그 자체를 아주 중요한 신호로 받아들입니다. 음식을 씹는 동안 뇌와 위장을 비롯한 여러 소화기관들이 아, 이제 음식이 들어오는구나. 소화시킬 준비를 해야겠다 하고 각자의 역할을 시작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이렇게 씹는 과정 자체가 음식물이 우리 몸에 흡수되는 속도를 자연스럽게 조절해 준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국에 밥을 말아버리면 이 모든 중요한 과정이 한꺼번에 생략되어 버립니다. 씹는 과정이 거의 없이 밥 아래 밴 국물이 미끄럼틀이라도 태워주는 것처럼 식도를 타고 위장으로 순식간에 쏟아져 들어옵니다. 그 결과 우리 몸은 갑작스럽게 쏟아져 들어온 많은 양의 탄수화물을 감당하지 못하고 혈당 수치는 그야말로 수직으로 치솟게 됩니다. 혹시 아침을 그렇게 드시고 난 뒤 한두 시간쯤 지나면 몸이 나른해지고 꾸벅꾸벅 졸음이 쏟아지는 경험 해보지 않으셨나요? 그것이 바로 혈당이 급격히 올랐다가 떨어지면서 우리 몸이 보내는 위험 신호입니다. 게다가 국물 속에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많은 나트륨, 즉 소금기가 숨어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나트륨을 아침부터 섭취하는 것은 혈당 관리만큼이나 중요한 혈압 관리에도 아주 나쁜 영향을 미치게 된다는 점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 최악의 습관은 바로 구수한 누룽지 끓여 먹기입니다. 아마 많은 분들께서 누룽지는 밥을 한번 가공한 것이니 소화도 잘 되고 건강에도 좋은 것 아니냐 하고 생각하실 겁니다. 물론 소화가 잘 되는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혈당 관리만 놓고 본다면 바로 그 소화가 잘 된다는 점이 문제가 됩니다. 밥의 수분을 완전히 날려서 딱딱하게 만드는 과정에서 밥알 속에 들어있는 전분의 구조가 변하게 됩니다. 쉽게 말해 우리 몸에 훨씬 더 빨리 흡수될 수 있는 형태로 바뀌는 것입니다. 이런 누룽지를 물에 넣고 푹 끓이면 당분이 엄청나게 빨리 우러나오는 사실상 소화 잘 되는 달콤한 죽이 되는 셈입니다. 이것을 아침 공복에 드시면 우리 몸은 당분을 너무나도 빠르게 흡수해버리고 그 결과 혈당이 급격하게 오르는 것을 피할 길이 없습니다. 속이 편하다고 느낀 것은 그만큼 소화가 빨리 되기 때문인데 바로 그 점이 혈당을 아주 가파르게 올리는 주된 원인이 된다는 사실을 꼭 알아두셨으면 합니다. 세 번째 최악의 습관은 건강을 위해 갈아 마시는 주스입니다. 아침에 밥맛이 없으니 몸에 좋다는 당근이나 케일, 사과 같은 것들을 한데 넣고 믹서에 갈아서 건강주스 한 잔 마시면 하루를 건강하게 시작하는 것 같아 뿌듯하시죠? 하지만 이것이야말로 가장 억울하고 안타까운 건강한 착각입니다. 과일이나 채소를 통째로 먹으면 왜 혈당이 천천히 오르는지 그 이유부터 아셔야 합니다. 그 이유는 바로 그 안에 살아있는 식이섬유라는 아주 고마운 성분 때문입니다. 식이섬유는 과일이나 채소 속에 들어있는 당분이 우리 몸에 한꺼번에 흡수되지 않도록 그물처럼 꽉 붙잡아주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몸은 시간을 들여 천천히 소화시킬 수밖에 없고 당분도 그만큼 서서히 흡수하게 되어 혈당이 안정적으로 유지되는 것이죠. 그런데 믹서에 강하고 날카로운 칼날이 이 모든 식이섬유 조직을 잘게 부수고 파괴해 버립니다. 당분을 붙잡고 있던 든든한 방어막이 완전히 사라지는 셈입니다. 그 결과 당분이 아무런 방해 없이 우리 몸속으로 한꺼번에 쏟아져 들어오게 됩니다. 결국 몸에 좋으라고 일부러 챙겨 마신 당근 주스나 녹즙이 사실상 설탕물과 비슷한 방식으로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는 주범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나는 매일 아침 몸에 좋다는 것만 갈아 마시는데 왜 혈당이 안 잡힐까? 하고 답답하셨다면 바로 여기에 그 이유가 있었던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 네 번째입니다. 오늘 내용 중 딱 하나만 기억해야 한다면 바로 이 부분입니다. 네 번째 최악의 습관은 바로 아침 식사 거르기입니다. 아마 속으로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겁니다. 아니, 뭘 먹어서 혈당이 오르는 게 문제인데 차라리 굶는 게 낫지 않나? 특히 요즘 유행하는 간헐적 단식을 하시면서 건강을 위해 아침을 거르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물론 젊고 건강한 사람에게는 간헐적 단식이 도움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혈당 조절이 꼭 필요한 우리 몸에는 무작정 아침을 굶는 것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밤새 여덟 시간 이상 긴 공복 상태를 보낸 우리 몸은 아침이 되면 에너지가 매우 부족하고 필요한 상태가 됩니다. 그런데 이때 에너지가 바로 공급되지 않고 점심때까지 계속 굶게 되면 우리 몸은 이것을 아주 심각한 위기 상황으로 인식하기 시작합니다. 다음 식사가 언제 들어올지 전혀 예측할 수 없으니 에너지를 최대한 아껴서 사용하고 다음에 음식이 들어오면 어떻게든 많이 그리고 빨리 저장하려는 비상체제로 돌입하는 것이죠. 그러다 마침내 점심 식사가 들어오면 어떻게 될까요? 잔뜩 긴장하고 있던 우리 몸은 마치 언제 또 굶을지 모른다는 생각에 음식 속 당분을 평소보다 훨씬 빠르고 공격적으로 흡수해서 지방으로 차곡차곡 저장해 버립니다. 결국 아침을 꼬박꼬박 챙겨 먹었을 때보다 점심 식사 후의 혈당이 훨씬 더 높고 가파르게 치솟는 혈당 스파이크를 아주 심하게 맞게 되는 것입니다. 실제로 많은 연구 결과들이 아침 식사를 거르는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 하루 총 혈당 변동폭이 훨씬 크고 제이형 당뇨병의 위험도 더 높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당뇨약을 드시는 분이 아침을 함부로 굶으시면 점심 식사 전이나 이른 새벽에 갑자기 저혈당이 와서 식은땀이 나고 손이 떨리며 어지러워지는 아주 위험한 상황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현재 치료를 받고 계신 분이 식사 습관에 큰 변화를 주실 때는 혼자서 판단하지 마시고 반드시 담당 의사 선생님과 먼저 상의하시는 것이 가장 안전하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십시오. 지금까지 혈당을 올리는 나쁜 습관들을 알아봤으니 이제 마음이 조금 무거우실 수도 있습니다. 그럼 도대체 아침에 뭘 먹으란 말이냐 하고 답답하게 느끼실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전혀 걱정하지 마십시오. 지금부터는 반대로 우리 식탁에 올리는 것만으로도 혈당을 안정적으로 지켜주는 아주 고맙고 기특한 음식 네 가지를 알려드릴 겁니다. 우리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것들이니 부담 없이 들어주십시오. 첫 번째 최고의 음식은 바로 귀리입니다. 우리가 흔히 오트밀이라고 부르는 것이 바로 이 귀리입니다.
귀리가 혈당 관리에 특별히 좋은 이유는 그 안에 들어있는 베타글루칸이라는 아주 특별한 성분 덕분입니다. 이 베타글루칸은 물에 녹는 식이섬유의 한 종류인데 우리 몸속에 들어가면 물과 만나 끈적끈적한 젤과 같은 형태로 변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 젤이 위와 장에서 다른 음식물들을 전체적으로 감싸면서 탄수화물이 소화되고 우리 몸의 당분으로 흡수되는 속도를 아주 느리게 만들어줍니다. 그 덕분에 식사 후 혈당이 급격하게 치솟지 않고 아주 완만하고 부드럽게 오르도록 도와주는 것이죠. 또 오랫동안 든든한 포만감을 주어서 점심때 과식을 막아주고 불필요한 간식을 생각나지 않게 하는 아주 고마운 효과도 있습니다. 다만 귀리를 드실 때는 몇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가공이 많이 되어 뜨거운 물만 부으면 바로 먹을 수 있는 인스턴트 제품은 피하셔야 한다는 겁니다. 이런 제품들은 너무 많이 가공되어 오히려 혈당을 빨리 올릴 수 있습니다. 대신 통귀리를 단순히 찌고 납작하게 눌러서 만든 압착 귀리나 영어로 rolled oat라고 표시된 제품을 고르시는 것이 혈당 관리에 훨씬 효과적입니다. 드시는 양도 중요합니다. 아무리 좋은 귀리라도 기본적으로는 탄수화물이기 때문에 너무 많이 드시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한 번에 종이컵 반컵 정도, 숟가락으로는 네다섯 숟가락 정도인 오십 그램 내외로 드시는 것이 가장 적당합니다. 혹시 귀리를 어떻게 먹어야 할지 막막하시다면 가장 간편한 방법은 오버나이트 오트밀입니다. 전날 밤에 귀리 네다섯 숟가락을 그릇에 담고 우유나 물을 귀리가 잠길 만큼 부어 냉장고에 넣어두기만 하면 됩니다. 아침에 꺼내면 부드러운 죽처럼 되어 있어 바쁜 아침에 불을 쓰지 않고도 아주 간편하고 건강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만약 귀리의 식감이 낯설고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처음에는 쌀과 칠 대 삼 정도의 비율로 섞어서 귀리밥으로 먼저 시작해 보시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그렇게 입맛에 익숙해지는 것부터가 중요합니다. 두 번째 최고의 음식은 삶은 달걀입니다. 달걀은 우리 주변에서 가장 쉽게 구할 수 있는 그야말로 완전 식품에 가까운 최고의 단백질 식품입니다. 아침 식사 때 양질의 단백질을 충분히 먹어주는 것은 혈당 관리에 있어서 아주 아주 중요합니다. 단백질과 지방은 탄수화물보다 훨씬 소화 흡수가 느립니다. 그래서 식사 때 달걀과 같은 단백질 식품을 함께 먹으면 음식물이 위장에 더 오랫동안 머무르게 되어 식사 전체의 소화 속도가 자연스럽게 느려집니다. 그 결과 혈당도 아주 천천히 오르게 되는 것이죠. 아침에 삶은 달걀 한두 개만 챙겨 드셔도 점심시간까지 속이 든든함이 오래가서 중간에 과자나 빵 같은 불필요한 간식을 찾는 습관을 막아줍니다. 그런데 이쯤에서 이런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달걀 노른자, 그거 콜레스테롤 때문에 먹으면 안 좋다고 하던데 정말 괜찮을까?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과거에는 그렇게 알려져 있었지만 최근에 수많은 연구 결과들에 따르면 건강한 성인이 하루 한두 개 정도 섭취하는 달걀의 콜레스테롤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에 거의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는 것이 정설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오히려 달걀 속에 들어있는 좋은 성분들이 주는 건강상 이점이 훨씬 더 크다는 것이죠. 물론 이미 고지혈증이 아주 심하시거나 의사에게 특별한 주의를 받은 분이라면 상담이 필요하겠지만 대부분의 경우에는 걱정 없이 드셔도 괜찮습니다. 달걀은 기름을 많이 둘러서 부쳐 드시는 것보다 물에 삶거나 쪄서 드시는 것이 건강에 가장 좋습니다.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주말에 미리 한 판을 삶아두고 냉장고에 넣어두시면 바쁜 아침마다 아주 훌륭한 건강 반찬이 되어줄 겁니다. 세 번째 최고의 음식은 바로 두부입니다. 혹시 아침부터 달걀은 조금 속이 부담스럽고 소화가 잘 안 되는 것 같다 하시는 분들께는 이 두부가 아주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두부는 밭에서 나는 소곡이라 불리는 콩으로 만든 속편한 식물성 단백질의 왕입니다. 두부 역시 단백질이 풍부해서 식후 혈당이 천천히 오르도록 돕고 포만감을 오랫동안 든든하게 유지시켜줍니다. 특히 위장이 약하신 분들이나 치아가 좋지 않으신 분들도 아침에 아무런 부담 없이 부드럽게 드실 수 있다는 아주 큰 장점이 있습니다. 아침에 두부를 드실 때는 들기름을 살짝 두른 팬에 노릇하게 붙여서 짜지 않은 간장 양념과 함께 드시거나 끓는 물에 살짝 데쳐서 따뜻하게 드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네 번째 최고의 음식은 바다의 채소 미역입니다. 미역을 비롯한 해조류가 혈당 관리에 아주 좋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나요? 미역을 만져보면 미끈미끈한 성분이 느껴지실 겁니다. 그 성분 속에 알긴산이라는 아주 특별한 수용성 식이섬유가 아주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이 알긴산 성분은 우리 몸속의 장으로 들어가서 우리가 먹은 음식물 속의 당분이나 나트륨, 그리고 혈관의 나쁜 콜레스테롤 같은 불필요한 성분들과 딱 달라붙습니다. 그리고는 그것들을 끌어안고 함께 몸 밖으로 빠져나가도록 돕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혈당이 급격하게 오르는 것을 막아줄 뿐만 아니라 우리 피를 탁하게 만드는 노폐물들을 청소해서 혈관을 깨끗하게 하는데도 큰 도움을 주는 것이죠. 아침에 미역을 드실 때는 소금기를 충분히 뺀 미역을 오이와 함께 식초로 새콤하게 무쳐서 반찬으로 곁들이시면 아주 좋습니다. 이때 가장 중요한 것은 단맛을 내기 위해 설탕이나 올리고당을 절대 넣지 않고 오직 식초의 신맛을 활용해서 입맛을 돋우는 것입니다.
혹은 소고기나 기름진 재료 없이 맑게 끓인 미역국을 밥 없이 국물과 건더기 위주로 드시는 것도 훌륭한 아침 식사가 될 수 있습니다. 말린 미역을 사용하실 때는 찬물에 너무 오래 불리면 좋은 성분들이 물에 빠져나갈 수 있으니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만 불렸다가 바락바락 주물러 씻어서 사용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자, 이제 혈당 관리에 좋은 최고의 음식 네 가지를 알게 되셨습니다. 마치 든든한 장바구니에 최고의 식재료들을 가득 담아두신 것과 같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재료라도 요리하는 순서와 방법에 따라 전혀 다른 음식이 되듯 이 좋은 음식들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우리 몸에 미치는 영향이 크게 달라집니다. 지금부터는 음식의 종류와 상관없이 한번 알아두면 평생 써먹을 수 있는 아주 간단하면서도 중요한 식사 습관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것만 잘 지키셔도 식사 후 혈당이 훨씬 안정되는 것을 분명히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첫 번째는 식사 전에 물 한 잔을 마시는 습관입니다. 그런데 이쯤에서 아니, 밥 먹기 바로 전에 물 마시면 위액이 묽어져서 소화 안 된다고 하던데 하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분명 계실 겁니다. 네, 아주 정확하게 알고 계십니다. 식사 직전에 혹은 식사를 하면서 물을 너무 많이 마시는 것은 소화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물 마시는 습관의 가장 중요한 핵심은 바로 시간입니다. 식탁에 앉아서 밥 먹기 바로 직전이 아니라 식사를 시작하기 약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전에 미리 미지근한 물을 한 잔 천천히 마시는 것입니다. 이십 분에서 삼십 분이라는 시간이 왜 중요할까요? 그 시간 동안 물은 우리 위를 부드럽게 지나가서 소화에 전혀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 우리 뇌에는 아, 이제 곧 배가 채워질 거야 라는 신호를 미리 보내주기 시작합니다. 그 결과 막상 식사를 시작했을 때 허겁지겁 과식하는 것을 막아주고 자연스럽게 식사량을 조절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또한 텅 비어있던 위장에 음식물이 갑자기 쏟아져 들어오는 것을 막아주어 식후 혈당이 급격하게 오르는 것을 예방하는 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 기억하십시오. 혈당 관리를 위해 물을 마시기 가장 좋은 때는 바로 식사 이십 분 전입니다. 두 번째는 천천히 꼭꼭 씹어 먹는 습관입니다. 너무나도 당연한 이야기처럼 들리시겠지만 이것만큼 혈당 관리에 중요한 것도 없습니다. 우리 뇌가 아, 이제 배가 부르다 하는 신호를 느끼기까지는 식사를 시작하고 나서 최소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의 시간이 걸립니다. 그런데 우리가 너무 빨리 식사를 해버리면 뇌가 배부르다는 신호를 보내기도 전에 이미 필요 이상으로 많은 양을 먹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과식의 가장 큰 원인입니다. 오늘부터 딱 두 가지만 한번 실천해 보십시오. 하나는 음식을 한 번 입에 넣으면 최소 스무 번 이상 꼭꼭 씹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식사를 하다가 중간에 딱 한 번만 수저를 식탁 위에 내려놓고 삼십 초 정도 숨을 고르는 것입니다. 이 잠깐의 멈춤이 식사의 속도를 조절해주고 내가 지금 얼마나 먹었는지, 얼마나 배가 부른지를 스스로 느낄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시간을 벌어줍니다. 세 번째는 식사하는 순서를 바꾸는 것입니다. 똑같은 밥상을 차려놓고 먹더라도 무엇을 먼저 입에 넣느냐에 따라 혈당 반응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가장 좋은 식사 순서는 채소 먼저, 그 다음 단백질 반찬, 맨 마지막에 밥입니다. 식사를 시작하실 때 밥부터 한 숟갈 크게 뜨는 습관 대신에 식탁 위에 있는 시금치나물이나 오이무침, 콩나물 같은 채소 반찬으로 먼저 젓가락을 가져가 보십시오. 식이섬유가 풍부한 채소가 먼저 위장에 자리를 잡고 있으면 나중에 들어오는 밥, 즉 탄수화물이 이 식이섬유와 서로 뒤섞이게 됩니다. 이렇게 뒤섞인 음식은 소화되는데 시간이 더 오래 걸려서 혈당이 급하게 오르지 않고 천천히 오르도록 도와줍니다. 그렇게 채소를 천천히 드신 다음에 두부부침이나 달걀찜, 생선구이 같은 단백질 반찬을 드시고 맨 마지막에 현미밥이나 귀리밥을 드시는 겁니다. 실제로 미국의 명문 의과대학인 코넬 대학교의 연구에 따르면 똑같은 식사를 하더라도 채소와 단백질을 먼저 먹은 그룹이 빵 같은 탄수화물을 먼저 먹은 그룹보다 식후 혈당이 훨씬 낮고 안정적으로 유지되었다라는 사실이 명확하게 밝혀졌습니다. 이처럼 그저 먹는 순서만 바꾸는 작은 노력만으로도 우리 혈당을 지킬 수 있다는 사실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한 이 긴 이야기가 여러분의 아침을 바꾸는 작은 희망이 되었으면 합니다. 이제 더 이상 무엇이 좋고 나쁜지 그 음식들을 하나하나 전부 외우실 필요는 없습니다. 가장 중요한 핵심 원리는 결국 이것 하나입니다. 우리 몸은 천천히 그리고 꾸준히 들어오는 에너지를 가장 좋아한다는 사실입니다. 국에 마른 밥과 주스는 우리 몸에 에너지를 너무 빠르게 쏟아부었고 아침을 굶는 것은 에너지를 너무 불안정하게 만들었습니다. 반대로 귀리와 달걀, 두부는 우리 몸이 가장 좋아하는 느리고 꾸준한 속도를 맞춰주는 고마운 음식들이었던 것이죠. 이제 여러분은 그 원리를 아셨습니다. 정답지를 손에 쥐고 계신 것과 같습니다. 완벽한 시작은 없습니다. 그저 오늘보다 조금 더 나은 내일의 아침을 만들어보는 작은 시도만 있을 뿐입니다. 괜찮으시다면 이 영상을 보신 다른 분들과 함께 서로 배우고 응원하는 의미에서 여러분의 이야기를 한번 들려주시겠어요? 오늘 아침 무엇을 드셨나요? 솔직한 아침 식단을 아래 댓글로 한번 남겨주십시오. 정답은 없습니다.
부끄러워하실 필요도 전혀 없습니다. 서로의 식단을 보고 배우고 또 저도 내일은 이렇게 한번 해봐야겠네요 하고 응원하는 따뜻한 공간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이 영상이 꼭 필요할 것 같은 소중한 가족이나 친구분들께 공유해 주십시오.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그 작은 공유가 어쩌면 누군가의 건강을 지키고 삶을 바꾸는 아주 귀한 선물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오늘이 모여 걱정 없는 평온한 내일을 만들기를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